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중반이 된 여자입니다. 요즘 들어서 머리 아픈 일에 휘말려서 하루하루를 정말 한숨을 쉬어가며 심란하게 보내고 있는데요. 그건 바로 결혼한 남자를 사랑했던 죄밖에 없는데 저는 상간녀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따지고 보면 제가 먼저였거든요. 제 답답한 사연을 얘기해 볼 테니 현명한 분들의 많은 조언 꼭 좀 부탁드릴게요. 신중히 제 이야기를 듣고 잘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지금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태어나고 자란 곳은 남쪽 지방의 꽤 큰 도시예요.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취업하면서부터 서울로 왔으니까 제이의 고향이라고 해도 무색할 만큼 오래 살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제가 초등학교 때 이혼을 하셨어요. 그건 아버지의 바람 때문이었고요. 당시 아버지가 다니시던 직장 동료 여직원하고 바람을 피워서 결국 이혼까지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상대 여자가 아버지랑 절대 못 헤어진다고 하는 바람에 결국 아버지는 그 여자를 선택하게 되셨고 그렇게 엄마와 이혼을 하게 되었죠. 이후 엄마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때 당시만 해도 어린 마음에 그 불륜녀가 너무 밉고 싫었는데 지금 그때 그 여자와 제가 똑같은 입장은 아니지만 제가 그런 비슷한 신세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정말 남자와 여자의 관계는 어떻게 될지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이혼을 하고 난 뒤 엄마는 남동생과 저를 데리고 힘들게 생활을 시작하셨어요. 남동생과 저까지 둘이니까 엄마가 혼자서 감당하시기에 벅차셔서 영업직이다 뭐다 정말 많은 일들을 하시면서 저희를 키우셨습니다. 동생과 저는 최대한 엄마한테 짐이 되지 않으려고 학교에서나 집에서나 항상 착하고 바르게 생활을 했습니다. 저는 공부도 열심히 해서 장학금도 받아가면서 학교를 다녔었고요. 동생도 큰 문제 없이 학교 생활을 잘했습니다. 그렇게 성인이 되었고 대학을 진학할 때쯤 최대한 빨리 취직을 해야겠다 싶어서 취업이 수월한 간호학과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뭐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봉사하는 정신으로 간호사가 되는 사람들이 더 많겠지만 저는 그런 사명감보다는 먹고 사는 게 우선이었던 것 같아요. 평생을 힘들게 살았고 집에 여유가 없으니 빨리 취업되는 것도 저한텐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대학생 생활을 할 때도 친구들이 소개팅이다 클럽이다 온갖 모임에 몰려다니며 남자들 만날 때도 저는 한눈 한번 팔지 않고 장학금을 받아가면서 학교를 다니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거에 따른 보상은 그나마 성적이 좋은 것과 장학금이란 것이 있어서 결국 서울 쪽에 있는 대학병원에 취업하게 되었던 거죠. 처음에는 좋은 곳에 취업한 것이 기뻐서 좋았지만 생애 처음으로 엄마와 동생과 떨어져 낯선 곳에서 생활해야 하는 건 걱정되고 두렵기도 했어요. 어린 마음이라 낯선 곳이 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예상은 적중하였고 제 타지 생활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건 혼자 생활해야 했던 것이었죠. 겁이 많고 가족과 떨어져 혼자 사는 건 처음이었기 때문에 외로움이 컸던 것 같아요. 하지만 병원 생활이 바쁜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간호사는 삼 교대로 돌아가는데 우리는 한 병당 일곱 명의 환자를 케어해야 했죠. 서울에서 생활을 시작하면서 병원 생활에 적응하는 동안 외로움에 빠져 있었지만 나중에는 바쁨 속에서 집에 가면 자기 일로 바빠서 외로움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이 년 동안을 바쁘게 보내고 나서 문득 제 인생을 돌아보니 내 인생에는 남자를 만날 팔자가 아닌가. 평생 남자를 만나지 않고 끝나는 건 아니겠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학교 다닐 때 대쉬하는 남자들은 있었지만 그때까지 남자를 제대로 만나보진 않았습니다. 아버지의 외도 영향도 있었는지 남자에 대한 반감도 있었던 게 사실이었고요. 그런데 병원에서 저한테 유독 관심을 보이는 의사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저와 함께 일하고 있는 여러 간호사 선생님 중에 꼭 저한테 잘해주시고 시간만 나면 영화 보러 가자, 같이 밥 먹자라고 말하며 꾸준히 들이댔어요. 그 선생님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남자답고 덩치도 좀 있으면서 웃는 모습이 너무 매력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장난이라 생각했지만 계속 그런 제안이 반복되다 보니 이 남자가 진심으로 하는 말인가 의심이 들었었죠. 그때 선생님이 레지던트였는데 바쁜 일정 속에서도 오프인 날에는 꼭 저한테 시간이 언제 나냐고 꾸준히 들이댔어요. 그 선생님에게 마음도 살짝 있었는데 괜찮은 남자가 계속 대시를 하니 마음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생활도 안정이 되었고 집에 걱정할 큰 일도 없어서 나도 내 생활을 해보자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 선생님의 대시를 받아들이게 되었죠. 그렇게 우리는 병원에서 아무도 몰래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은 학교를 삼수 끝에 의대에 진학해 생각보다 나이가 더 많았지만 제게는 나이차가 큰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이렇게 사랑하는지도 몰랐던 것도 있었고 사내 연애를 비밀로 했는데 앞으로도 모르는 게 많고 미래도 불확실하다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둘은 매우 빠르게 가까워졌고 오프인 날이면 서로 시간을 맞추어 가까운 곳에 여행을 가기도 했으며 주로 우리 집에서 데이트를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연인을 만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는 다들 잘 아시겠죠? 사실 그 부분을 남친이 너무나 만족시켜줬습니다. 남자를 제대로 만나본 건 이 사람이 처음이었고 그 사람도 나와 처음 함께 지새운 날 너무나 감탄했어요. 자신은 여태 그런 적이 없었다며 정말 참을 수 없다고 터놓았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게 정말 잘 맞았습니다.
그렇게 함께 보내는 시간이 너무 즐겁고 좋았죠. 그 사람은 성격까지 자상하고 다정해서 나에게도 너무 잘해주었고 같이 있으면 못하는 요리 실력으로 스파게티도 만들어주며 깜짝 파티도 해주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제게 부르는 대로 달려와 주었고 나를 너무나 아끼는 모습이 느껴져서 정말 제게는 차고 넘치는 남자였죠. 뿐만 아니라 남들에게 비밀로 하고 연애를 한다는 그 자체도 스릴이 있고 뭔가 모르는 설렘이 더 크더라고요. 그때는 정말 마음이 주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둘이 병원에서 야간 근무가 걸렸던 날이었어요. 둘이 사귀기로 하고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 심정을 아실 거예요. 지금도 그렇지만 둘이 너무 잘 맞으면 초반에는 더 떨어져 있기가 싫더라고요. 남친을 제대로 사귄 건 처음이나 다름없었던 나였기도 했고 저를 너무 예뻐해주는 남친과 계속 붙어있고 싶었습니다. 결국 서로 눈이 맞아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할 비밀도 생기고 말았고 은근히 즐겼던 것 같네요. 그렇게 저희는 사랑을 점점 키워가게 되었고 서로의 미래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원래 계획은 남친이 전문의를 따고 병원을 차리면 그때 결혼을 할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우리의 핑크빛 미래도 얼마 지나지 않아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남자친구는 자신의 가족들에게 우리의 관계를 말하게 되었고 그쪽 부모님은 우리 상황에 반대했어요. 제 가정 상황이나 제 직업이 원인은 아니었습니다. 인사도 못 듣고 당장 헤어지라고 압박을 가했던 거죠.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있었지만 남자친구는 그때 당시에는 혼자서 독립해 저를 지탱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게다가 남자친구는 외동 아들이었는데 정말로 난감한 상황이었죠. 그래도 남자친구는 헤어지지 않겠다며 저를 안심시켰지만 만날 때마다 마음은 언제 깨질지 모를 불안감에 가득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자친구의 어머니는 마음이 급하셨는지 다른 의사 며느리를 보겠다며 선을 찾아다니셨고 남자친구는 어머니의 압박에 끝내 버티지 못하고 결국 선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는 말할 것도 없이 결혼이 척척 진행되었죠. 옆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는 답답해서 혼자서 울기만 했습니다. 남자친구도 저를 놓칠 수 없다고 매달려왔어요. 자기 마음에는 저뿐이라고 말했지만 저 혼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로 사랑한다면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 도망가는 게 현실적으로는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결국 저는 사랑하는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와 결혼하는 것을 무력하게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정말로 마음이 찢어지는 느낌이었죠. 남자친구는 결혼 전날까지 전화를 해와서 사랑하는 사람은 저뿐이라고 잊지 말라며 금방 이혼하고 다시 돌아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나왔습니다. 그 후 몇 달이 지난 후 남자친구가 다시 연락을 했어요.
그 동안에도 가끔씩 문자를 주고받았고 자기는 정말로 저뿐이라며 다시 만나자고 했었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다시 만남에 응했어요. 그런데 그게 옳은 선택이었을까요? 현재에는 후회는 없지만 결과적으로는 남의 가정을 깬 나쁜 여자가 되어버리는 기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가 너무 사랑했기에 그 이후로도 우리는 몰래 만나오게 되었죠. 잠시만이라고 했지만 그 기간은 점점 길어졌고 그 사이 남자친구는 전문의 자격을 취득하여 본가와 처가의 도움을 받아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몰래 만나서 서로를 잊을 수 없어서 남자친구가 저를 자신의 병원에서 간호사로 고용하게 되었죠. 만약에 그때까지만 끝났더라면 이렇게까지 문제가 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시기에 서로에게 정신이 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자친구가 원장으로 있는 병원의 간호사로 입사하면서 우리는 다른 간호사들의 시선을 피해 언제든 마음대로 만날 수 있었죠. 집에서 혼자 지내고 있는 아내보다는 오히려 병원에서 저와 더 많이 만나고 있다고 생각하니 제 자신이 진짜 아내가 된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중 하늘이 무너지는 소식을 전해주더군요. 자신의 아내가 임신을 하게 되었다고 말하는데 저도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도저히 머리가 멍해지더라고요. 그렇게 며칠 동안은 어색한 분위기가 흘렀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임신을 하고 난 뒤부터는 병원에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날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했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우리는 방심한 순간에 문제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동료 간호사들이 식사를 하러 나간 점심시간에 우리는 원장실에서 꼭 붙어 있었는데 그때 순간적으로 원장님의 아내가 갑자기 찾아와서 문을 벌컥 열어서 우리 사이를 들켜버리고 말았던 거죠. 그 순간 난장판이 벌어지기 시작했고 결국 원장의 가족까지 이 모든 사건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혼을 한 해 만에 큰 문제가 생기게 되었던 거죠. 저는 아내 쪽에서 손해배상 청구와 상간녀로 고소당한 상태이고 이런 상황에 처하게 되어 정말 당황스럽고 힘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저는 남자친구와 그 여자보다 먼저였다고 생각하고 싶어요. 저는 상간녀가 아니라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왜 나만 나쁜 여자로 몰리는 거죠? 그리고 원장의 부모님도 정말 원망스러울 따름입니다. 서로가 사랑을 할 때 그냥 받아주셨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텐데 싶은 마음에서요. 지금은 남자친구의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내에겐 태어나지 않은 아이와 든든한 가족이 있지만 저는 남자친구의 진심 어린 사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어요. 그는 자신도 이 사태가 정리될 때까지 마음을 숨기지 않겠다고 말해주었어요.
정말 답답한 상황에서 이렇게 사연을 나누어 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정말로 나쁜 여자로 여겨져야 하는 걸까요? 저는 그 남자와 먼저 사랑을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억울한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사랑이 죄라면 죄라고 말하고 싶어요. 부디 현명한 조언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